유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 보리떡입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나 주가 분명히 말한다. 너희가 바빌로니아에서 칠십 년을 다 채우고 나면 내가 너희를 돌아보아 너희를 이곳으로 다시 데리고 오기로 한 나의 은혜로운 약속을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 주겠다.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가 나를 부르짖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만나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쫓아보냈던 세상의 모든 나라, 모든 지역에서 너희를 모아오겠다. 내가 너희를 포로로 보냈으나 나는 너희를 그곳에서 너희의 고향으로 다시 데려오겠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사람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유다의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예언자들, 그 밖에 여러 백성들에게 전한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아직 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기 전에 아직 시드기야 왕이 유다를 다스리던 때에 보낸 편지이고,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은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일 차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지요. 이 편지는 조금 이상합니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속히 돌아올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의 말을 전혀 전하지 않고 오히려 딴 생각 말고 아예 바벨론에서 정착하며 살라는 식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그곳에 집을 짓고 정착하여라. 과수원도 만들고 그 열매도 따먹어라. 과수원을 짓고 농사를 져서 그 열매를 다 따먹을 때까지 돌아올 일이 없다는 그런 말인 거죠. 심지어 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이 평안을 누리도록 노력하고 그 성읍이 번영하도록 나 주께 기도하여라. 그 성읍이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붙잡혀간 것도 억울한데 바벨론이 잘 되기를 기원까지 하면서 또 돌아올 생각도 하지 말라고 하니 당시 민족적 정서로 본다면 이 예레미야의 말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당시 자신들을 예언자라고 하던 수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부추기면서 빠른 시일 내에 우리가 포로에서 해방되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는 말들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보낸 예언자가 아니므로 절대 그 말에 현혹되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거짓 예언자들 중 한 명인 하나냐는 이스라엘이 두 해 안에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칠십 년이 차야 한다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체념하고 그냥 포로 생활에 헌신하라는 이 예레미야의 선포를 견디지 못했고 칠십 년이 차야 돌아갈 수 있다는 말에는 아예 귀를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이 년만 기다리면 된다는 하나냐의 거짓 예언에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람들이 듣기에 이 말이 훨씬 달콤했기 때문입니다. 종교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때로 날카로운 비판으로 사람들을 돌이키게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위로해야 할 때 비판을 하고 비판해야 할 때 위로를 하면 아주 끔찍한 결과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서에는 예언자 전통과 제사장 전통이 나타나는데 제사장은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축복을 빌고 또 용서를 구하고 자비를 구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전통은 평화와 축복 그리고 용서와 구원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예언자들은 책임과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주로 전했습니다. 만약 경고해야 할 때 축복을 하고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야 할 때 함부로 용서와 구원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독재 정권을 향해서 경고와 책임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고 조찬기도에 참석해서 독재자들의 안녕과 축복을 빌었던 그런 목사처럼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처럼 위로하고 축복해야 할 때와 예언자처럼 책임과 경고의 말을 전해야 할 때를 잘 구분할 수 있어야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제사장이 전하는 축복과 구원의 말들로 위로가 전해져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직시하고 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그 날카로운 메시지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두 해 안에 돌아갈 수 있다는 하나냐의 말에만 귀 기울이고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년만 지나면 되니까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제사장들과 거짓 예언자들, 지도자들, 그 속에 있는 쓴 뿌리는 두 해 안에 뿌리 뽑힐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때로 아프지만 정확한 말들이 진정으로 현실을 바꾸고 구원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현실을 호도하거나 헛된 환상으로 사람을 미혹하지 않고 당장 고통스럽더라도 그 고통의 현실을 직시하게 하는 것. 그래서 그 고통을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도록 하는 것이 때로 신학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예언자는 포로로 잡혀간 이들에게 헛된 희망에 사로잡히지 말라고, 그래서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하고 의미 있는 노력도 하지 않는, 그러면서 하루하루를 낭비하는 그런 날들을 보내지 않을 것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자신들 안에 있는 쓴뿌리를 제거하는 마음으로 긴 세월을 인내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 머무르게 하시면서 그들 안에 있는 노예 근성과 같은 쓴뿌리를 뽑아내셨던 것처럼 잡혀간 이들에게도 어쩌면 그 긴긴 세월이 필요했던 것이지요. 물론 그 칠십 년의 의미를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왜 이렇게 긴 세월이 필요한 건지 우리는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때가 차야 평화와 희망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예레미야 예언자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그 기간은 절망에 사로잡히거나 헛된 희망으로 그냥 흘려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삶에서 자기 행실을 바로잡고 성실히 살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하고, 처음 마음으로 돌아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에게는 어쩌면 칠십 년의 세월이 필요했던 것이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이 칠십 년은 인고의 시간이면서도 또 희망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혹시 이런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계실까요? 매일매일 절망에 사로잡혀서 흘려보내거나 또 헛된 희망으로 하루하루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가는 그 시간들이 쌓일 때 그 시간은 인고의 시간을 넘어서 새로운 희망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위로하고 축복해야 할 때와 책임과 심판의 말을 전해야 할 때를 잘 구분하는 신앙인이 되게 하소서. 위로가 필요한 자리에 책임의 메시지로 상처받은 영혼을 더 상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책임져야 하고 심판받아야 할 사람들에게 축복의 메시지로 면죄부를 주지 않게 하소서. 때로 너무 긴 고통 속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매일매일을 그냥 흘러보내지 않게 하시고 하루하루를 단단히 쌓아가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성실한 시간들을 보내게 하소서. 그리고 그러한 성실한 시간 가운데서 인고의 시간을 희망의 시간들로 바꿔가는 그런 지혜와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